자전거캐리어 이게 뭐야, 유로 클래식 G6인데 요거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토우바 캡을 빼고요. 이게 50mm여야 돼요. 그래서 타워를 꼽아서 고정을 양쪽 다 해주시고요. 그 레버를 열어서 여기 볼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레버를 쭉 내려주시면 되는데 지금 너무 헐렁해요. 헐렁할 때는 여기 있는 이 다이얼을 좀 더 조여주세요. 자, 조여주게 되면은, 예, 자, 너무 많이 조인 거죠. 그러면은 다시 조금씩만 풀어주시면서 체결을 해주시는 거예요. 오케이. 자, 이렇게 체결이 되면은 보시면은 회전도 안 되고 딱 고정이 잘 되어 있죠. 그리고 이걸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하단부에 있는 이 전기장치 13핀 전기장치를 견인장치에 있는 소켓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자, 자전거를 끝에다가 한번, 두 번째에다가 한번 고정을 해볼게요. 두 번째 이 버튼 누르고 위로 쭉 올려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자전거를 받침대 위에다가 올려주시고, 이 중간 사이즈의 프레임, 요 중간 사이즈 프레임으로 여기 top tube를 잡아주시면 되는데, 자전거에 따라서 top tube를 고정해 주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 시트 튜브, 아니면 다운 튜브 셋 중에 하나 괜찮은 대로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가장 적합한 곳에 선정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아, 이거 토우바용. 자, 자전거캐리어 잠금장치랑, 그리고 이 캐리어 잠금장치, 그리고 자전거 잠금장치는 one key 시스템이거든요. 고정해 주시고, 앞뒤 바퀴만 잡아주시면은 이제 설치가 다 끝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세 번째 자전거를 달고 싶을 때는 이 다이얼을 풀어 주시면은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분리된 프레임을 여기다 다시 연결하고 세 번째 자전거 프레임에다 연결해서 고정해주고 앞뒤 바퀴 고정해주면 끝나고요. 그리고 세 대짜리 자전거 캐리어는 여기 네 번째 받침대에 연결해서 4대까지 최대 연장을 하실 수가 있고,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이 가운데 발판 눌러서 뒤로 이렇게 틸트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. 틸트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수동이구나. 네, 이렇게 트렁크 열고 닫는 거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닫을 때는 철컥 소리 나는 걸 확인하셔야 돼요. 네, 그래야지 되고, 네, 다 완료됐습니다.